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전원 한빛교회에서 이십 년이 넘도록 한 교회를 섬기는 박강엽 목사입니다. 저는 칠월 초에 어떤 집사님을 통해서 우리 좋은 습관 금식연구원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 오기 전에 목회 탈진을 한 상태여서 목회를 그만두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곳을 오게 되었는데 저는 부흥사로도 활동을 하고 기도원도 한 십 년 이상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에 탈진이 와서 목회를 접으려고 그렇게 생각하던 중에 이걸 소개를 받고 여기 와서 삼 일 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여기 와서 새로운 세계를 발견을 하게 되었고 은혜를 많이 받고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목사라고 하면은 누구라도 사십 일 금식을 한번 하고 싶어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목회를 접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한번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매어 달려봐야 되겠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은 목회를 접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집으로 내려가서 강단에서 모든 예배를 다 인도하면서 사십 일을 하루 종일 강단에서 소변 보고 화장실 가는 시간 외에는 일체 누구를 만나지도 않고 집에도 가지 않고 강단에서 기도하면서 성경 보고 그렇게 사십 일을 제가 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아무 힘들이지 않고 제가 칠십오 킬로그램가 넘게 그렇게 나갔는데 사십 일 후에 지금 오십구 킬로그램로 그렇게 제 몸무게가 십오 킬로그램 이상이 그렇게 빠졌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제가 목회를 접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영적으로 회복이 되고 육신적으로도 회복이 되었습니다. 사십 일 금식을 하기 전에는 혈압이 있고 전립선이 있고 나이가 들다 보니까 눈도 잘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십 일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이 세 가지 질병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 년 이상 먹었던 혈압약을 다 끊어버리게 되었고, 또 전립선도 치료가 될 뿐만 아니라 제가 안경을 쓰지 않고도 적은 글씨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제 눈도 이렇게 깨끗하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 우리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에게 주신 은혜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